하나님의 작정은 영원한 목적으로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그의 뜻과 결심대로 모든 일들을 미리 정하신 것입니다. 우리 하나님에게 절대로 변경되거나 취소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엄청난 위로와 희망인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시면 계속 사랑하시는 거예요. 하나님 어떠신 거예요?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다 고려하시고 완벽한 계획을 세우신다. 근데 이것이 우리에게 정말 감사하고 은혜가 되고 하나님 최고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 세상 속에 일어난다는 그 일들이 때때로 우리의 마음속에 만족스럽지 않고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.
너무
근데 이 모든 것도 그 하나님의 작정하심, 계획하심, 그 하나님의 주관 속에서 일어나고 있거든요. 난리가 일어나고 민족과 나라들이 서로 대적하고 전쟁을 하고 불법이 성하고 또한 재난이 일어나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이 세상 속에서 핍박과 고통을 당하게 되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날 것이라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뭐예요? 일어나야 할 일이라서 일어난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일들이 앞으로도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. 근데 우리 생각에는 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스타일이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우리는 지극히 작은 순간 속에서 내 입장으로만 그 상황을 바라보기 때문에, 내 현실 속에서 그 상황을 바라보기 때문에 영원 속에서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큰 관점과 큰 계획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서 일어나는 내가 느껴질 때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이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. 우리만 고통스러운 건 아니에요. 그 하나님의 작정 안에는 하나님의 고통도 있어요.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. 이들은 그냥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서 죽인 거예요. 그런데 그것 또한 그 사람들의 의지와 의도와 계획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 예정하심대로 그 일들이 이루어진 것이다. 여러분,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뜻대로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가 다 납득이 되고 이해가 되는 방향으로 내 삶 속에서 역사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절대로 이해할 수 없다고 해도 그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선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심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따르고 순종하는 것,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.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천사와 사람의 타락까지도 계획하셨는가? 우리가 유혹을 받아서 결국 죄를 짓게 되는 이 죄악의 현상도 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었다. 여러분, 그렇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우리가 거짓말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습니다. 우리가 도둑질을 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습니다. 이래야 되는 거예요? 하나님께 시험을 받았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. 내 안에 있는 욕심이 그 시험이라는 상황을 만들어낸 것이지 하나님이 그 시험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렇다면 이 죄는 누가 창조했습니까?
하나님은 선하시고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선하게 창조하셨습니다. 그런데 인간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그 꾀를 내어서 정직하지 않은 행동들을 하더라는 거예요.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? 그래서 우리는 free will, 자유의지라는 것으로 표현을 합니다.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아니면 선을 선택할 수도 있는 그 가능성, 그 선택권을 가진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이더라는 거예요. 선을 선택하기만 했던 우리 인간의 자유의지가 오염이 돼서 선을 선택하는 데 실패하고 계속해서 악을 선택하게 되는 고장난 상태의 자유의지가 만들어졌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인간은 자기 자유의지로 선이 아니라 악을 선택하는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자유의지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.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찾아오셔서 선을 행할 수 있는 그 복음을 심기시고 우리 스스로 선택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있도록 환경을 제공해 주셨다는 거예요. 저와 여러분은 여전히 죄를 선택할 가능성을 가지고 지금도 선보다 죄를 더 많이 선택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런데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부터 충만한 은혜를 누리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선을 선택할 힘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지혜가 생기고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묵상하고 내 욕심을 묵상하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죄악을 선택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. 여전히 저와 여러분은 악을 선택할 그 경향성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 안에 심겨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, 그 복음이 우리와 다시 탁 링크될 때, 연결될 때 우리는 다시금 그 선을 선택할 수 있는 의지와 힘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.